그동안의 공공복지 서비스 및 복지시설 관리는 담당자별로 이루어지다 보니 통합적인 서비스 자료가 부족해 복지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어도 접근성이 떨어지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마포구는 복지자원 이북을 발간했으며 복지 서비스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마포구의 복지자원에 대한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 관내 공공서비스 및 복지기관의 복지자원을 체계적으로 정리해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민관의 다양한 복지정보를 담은 이천십오 마포구 복지자원 안내 이북을 제작했습니다. 복지자원 안내 이북은 지난 오월 이십팔일부터 칠월 삼일까지 삼십칠 일간 자원조사를 통해 체계적으로 정리한 것으로 마포구는 지속적인 자료 업그레이드를 통해 양질의 정보를 제공하며 지역 주민의 이용 접근성을 높일 계획입니다. 책자에 담긴 주요 내용은 기초생활보장, 저소득 주민복지 등 공공복지 서비스와 프로그램 안내로 꾸며져 복지 서비스에 대해 궁금했던 주민들을 위한 안내서로서의 역할을 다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마포구는 주민 누구나가 언제 어디서든 손쉽게 마포구 복지자원 안내 책자를 열람할 수 있도록 구청 홈페이지에 전자북 형태로 게시했습니다. 구민 여러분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